물든 상창동리 지우리골에서 최고의 자연을 보며 최고로 좋은 공기를 마음껏 마시며 새가족 환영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환영 행사에 참석하신 새가족 황종근 권사님, 권덕회 권사님, 박재혁 집사님, 박교숙 집사님, 신덕환 성도님, 좋은 성도님, 참석을 못하신 유지용 성도님, 대동교회 새가족 되심을 축하하고 환영을 합니다. 오늘 환영의 자리에 초대로 함께하신 김정자 어르신, 정영숙 어르신, 김정식 어르신, 또 이정수님, 예수를 믿지 않지만 먼 길을 마다않고 대동교회 새가족 환영에 함께 하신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행사를 기도로 준비하신 김영선 목사님을 비롯한 성도님들, 장소를 제공하고 기도를 준비하신 전영실 이성자 권사님 네 분과 마을에서 함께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믿음의 여섯 가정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 대한 용서와 사랑을 믿고 예수님이 함께 보여주신 것처럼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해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하며 거룩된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새가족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기도를 드립시다. 감사와 찬송은 하나님을 초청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과 은혜를 받는 열쇠임을 믿고 열심히 성경 말씀 읽고 열심히 기도하며 찬양을 합시다. 초청으로 환영잔치에 함께하신 여러분께도 경치 좋고 공기 좋은 가을 하늘 아래서 신나는 레크레이션과 게임도 즐기시고 푸짐한 상품도 받으시고 최고로 즐겁고 최고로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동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은 이웃을 사랑합니다. 어른을 존경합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 새가족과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되게 하시며 맛있는 음식들 드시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좋으신